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오늘 다시금 좋은 흐름을 잡아가고 있는 종목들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믈멀티미디어, 넥스트사이언스, 덕신하우징, TBH글로벌, 디딤, 평화홀딩스, 자비스 이런 종목들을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종목들 보기 전에 지수 흐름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가 3144포인트로 마감이 됐네. 그래서 이제 지금 여전히 하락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위에 21선 여기를 뚫어서 올라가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3180포인트를 뚫어서 3200포인트 뚫어서 위쪽까지 뚫어 올리는 이런 흐름이 나와야지 다시 한번 신고가로 갈 수 있는 흐름이 이어질 수 있다. 그래서 그런 흐름 속에 여전히 있다 보여지고요. 여기를 이제 강력하게 뚫어 올리는 그런 흐름이 나와야지 우리 종목들도 잘 흘러갈 수 있는 그런 장이 마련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지금 흐름은 이제 미국장 흐름이 계속적으로 신고가 흐름으로 가려고 하는 흐름 속에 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고요. 코스닥은 21선 올라타면서 더 좋은 흐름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코스닥이 더 좋은 움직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요. 잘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움직임 종목들 보도록 할게요. 다물멀티미디어입니다. 다물멀티미디어가 금요일장에 점상을 간 후에 다시 한번 오늘도 점상을 갔다가 상한가로 시작을 했다가 쭉 빼면서 물량을 엄청나게 정리하는 그런 움직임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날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요 가격대 이탈이 없으면 지지가 나오고 여기서 슈팅 나올 때 거래량 터지는 움직임 나올 때 이렇게 기다리면 이렇게 움직임이 나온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요. 10월 달에 말씀드리고 좀 시간이 걸렸어요. 그래서 조금씩 올라가는 흐름 속에서 뭐 한 20, 30% 수익은 조금씩 나는 흐름이 나왔었는데 이때 이제 거래량 터지면서 움직임이 나오고 바로 이렇게 깊게 눌러주고 나서 제가 이제 다음 자리 깨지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던 자리가 3,300원 정도 요 자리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요. 3,290원 정도 요 줄이 꺼져 있네요. 그러니까 요런 자리 지지가 나와야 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거기서 정확하게 지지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올려주는 흐름 나오고 점상을 두 번 가는 그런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6,000원까지 찍고 오는 이런 움직임이 나왔는데요. 지금 이제 뭐 앞쪽 저항대가 이제 보시면 6,000원대 여기 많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어느 정도 저항이 나오지 않았나. 그래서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흐름이 있다고 하면은 8,000원, 8,500원부터 6,000원 사이에 저항대가 엄청 많기 때문에 이 자리를 뚫어버리는 흐름이 나오려면 많은 소화하는 기간이 걸리고 그렇게 해서 뚫어버리고 그 다음 가격으로 넘어가려면 좀 더 시간이 걸릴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오늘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제 움직임이 나왔고 쭉 빼면서 지금 4,725원으로 마감이 됐는데요. 이러면은 뭐 한 4,600원 정도 어제 오늘 종가로 오늘 저가로 찍은 4,600원만 이탈이 없이 계속적으로 지지해주는 움직임이 나오면 여기서 또 움직이다가 더 갈 수 있는 패턴이 나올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물멀티미디어 잘 지켜보시면 되겠고요. 적당히 수익 챙기시면서 매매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진입가 대비 3,000원가 대비해서는 바로 100% 나온 상황이죠. 그러니까 3,000원가 대비해서 제가 말씀드렸던 주요 자리는 3,000원이었는데 3,000원에서 진입하신 분들 100% 수익 나오는 자리가 나왔기 때문에 잘 지켜보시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넥스트사이언스인데요. 넥스트사이언스. 이거는 이제 뭐 하락하는 장 흐름에서도 계속적으로 지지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올라가는 흐름 만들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30,700원으로 종가 마감을 하고 오늘 뭐 장 흐름이 28%까지 올라가는 그런 엄청난 거래량 흐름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이제 줄을 가로선을 그어 보시면은 이런 자리에서는 지지가 딱 나오죠. 22,800원 정도 이런 자리 앞쪽 고가였기 때문에 내려와도 지지받고 결국에는 올라가는 패턴이 나왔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지금 흐름에서 이제 여기를 못 뚫고 거래량 터지면서 움직임 나오면 쌍봉 찍고 빠지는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좀 위험한 흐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뭐 올라가는 흐름이 나온다 하면 거기 맞춰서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는 항상 이런 자리죠. 이런 자리 5,000원대 넥스트 사이언스도 12월 21일에 말씀드리고 5,400원에 말씀드리고 손절가 한번 이탈하고 나서 이렇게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이제 요즘에 보면은 세력들이 이렇게 한번 주요 가격대에서 출발 전에 이탈을 시키고 다시 한번 거기서 지지 흐름이 나오면서 지지가 나오고 개미들 다 털고 난 다음에 이렇게 출발하는 식의 흐름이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요. 그 점 참고하시면서 본인 매매하셨던 종목 중에서 이런 움직임이 나온다. 그러면 주요 자리 다시 거래량 터지면서 올라타면은 거기 맞춰서 대응 전략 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덕신하우징인데요. 덕신하우징도 다시 한번 올려주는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네요. 그래서 9월 9일날 말씀드렸고 100% 넘게 움직임이 한번 나왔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말씀드리고 100% 넘는 움직임이 한번 나오고 그 다음 다시 한번 눌러주는 움직임 속에서 깊게 눌러주고 이렇게 올라가는 패턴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그래서 이제 뭐 정확하게 가로선 그어 보시면은 뭐 이런 자리에서 대략적으로 지지가 어느 정도 나왔다, 이런 움직임이 보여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1,900원 정도 121선 어느 정도 지켜주는 움직임 나오고 움직였다. 그래서 21선 올라타고 다시 한번 눌러주는 움직임 나올 수는 있습니다. 이렇게 눌러주는 움직임 나오면 요 가격대만 이탈이 없으면 2,000원대, 2,100원대 가격 2,150원이네요. 2,150원 가격대 흐름만 이탈이 없으면 지지받다가 다시 한번 올라가는 패턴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많은 종목이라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대선 시즌이 오고 있기 때문에 대선주 관련주 덕신하우징 말고도 뭐 앤트박이 말씀드렸던 그런 종목들 한번 잘 둘러보시면서요. 그렇게 조금씩 들어가 계시는 게 좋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다음 종목은 TBH글로벌인데요. TBH글로벌은 지금 앤트박이 말씀드린 날이 4월 1일날 말씀드렸고요. 요때 말씀드리고 계속적인 상승 흐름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살짝 눌러주는 흐름에서 요 가격대 1,800원대에서 흐름이 있었고, 이제 여기서 이제 단기적인 흐름에서 3,000원대를 돌파를 하면서 오늘 종가가 매우 좋게 마감이 됐네요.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이런 자리 앤트박이 좋아하고 있죠. 매우 좋아하죠. 이런 것들. 여기서 이제 단타도 나오고 뭐 스윙도 될 수 있는 그런 자리다. 4,000원대까지 이렇게 노릴 수 있는 그런 자리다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흐름에서는 이제 뭐 2450원 정도, 2400원 정도, 2450원 정도만 깨지는 흐름이 안 나오면은 계속적으로 위로 갈 수 있는 흐름이다. 그래서 단기적인 상승 박스권 흐름을 뚫어주는 이런 좋은 봉이 나왔기 때문에 눌러주는 흐름이 나온다 하더라도 3,000원대 지지가 나올 확률이 훨씬 높고 3,000원대에서 타이밍 잡아서 진입하시면은 위로 가는 것들을 노릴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차트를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TBH글로벌 잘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기준에 맞게 잘 대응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디딤인데요. 디딤은 지금 이제 고점 박스권을 다시 만들고 있죠. 그래서 앤트박이 처음에 말씀드렸자리는 요때 말씀드리고 한번 슈팅이 나오고 나서 눌러주고 다시 한번 여기서 또 지지받고 또 움직이고 있는데요. 이런 단기적인 하락장의 흐름이 나왔는데도 별로 안 빠지고 주요 가격대 지켜주는 이런 움직임 나온 것들이 곧 갈 수 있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량도 미세하게 터지고 요 자리를 딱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2,000원대를 안 깨려고 하는 이런 흐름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다른 종목이 엄청나게 많이 빠졌는데도 이런 것들을 지켜주면서 주요 가격대 지켜주는 이런 움직임 보여줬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지지만 여기 2285원이나 아니면 2300원 정도 이런 데 뚫어주는 움직임 나오면 한번 거래량 터지면서 여기까지 2600원이나 2700원, 3000원까지 노릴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움직임에서 지금 보시면 딱 2500원이 한번 좀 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고, 거기 뚫어버리면 그 다음 자리가 이제 뭐 한 3,000원대까지 이어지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디딤 좋은 움직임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기준에 맞게 대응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은 평화홀딩스입니다. 평화홀딩스도 좋은 움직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좀 하락하는 흐름에서 많이 하락을 했지만 다시 한번 여기서 지지가 나오고 4,000원대에서 지지가 어느 정도 나오면서 쭉 올려주면서 5,500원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흐름에서 뭐 이 앞쪽에 크게 쌍봉을 찍은 적이 있는 그런 흐름이 있기 때문에 거래량 들어오는 흐름들이나 이런 걸 봤었을 때 뭐 이렇게 쌍봉 고점까지 한번 노릴 수 있는 그런 움직임 나올 수 있는 그런 차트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요. 지금 뭐 진입 자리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12월 21일 요 자리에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3,000원대에서 뭐 움직임은 나왔고 이미 한 번쯤 나왔고 시세 터지는 움직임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뭐 이런 자리 빠지면 안 되는 자리였는데 빠지는 이탈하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하락장이 크게 나오면서. 그렇지만 다시 한번 회복할 때 21선을 크게 올려주는 이런 움직임이 나오면서 빠르게 올라가고 있다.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여기서 슈팅이 나오면서 올라갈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놨다. 여기서 이제 5,600원 정도만 넘어가는 움직임 나오면 단타 스윙도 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나올 수 있으니까요. 잘 지켜보시면서 대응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자비스입니다. 자비스도 좋은 움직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말씀드렸던 날은 9월달에 말씀드리고 이것도 한 번 더 슈팅 나오고 나서 눌러주고 이제 수렴이 어느 정도 끝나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때 가려고 했는데 하락장이 터지면서 좀 빠지는 움직임이 나왔고, 지금 다시 한번 이렇게 딱 주요 가격대 지켜주면서 위아래 이렇게 모아가는 흐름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어느 정도 끝나가고 있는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수렴이 끝나면 이렇게 위로 한번 슈팅이 나오면서 요 앞쪽 자리까지 노리로 갈 수 있고요. 짧게 보시면 길게 보시면은 신고가 3770원 뚫어서 더 위로 갈 수 있는 패턴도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만들어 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흐름에서는 뭐 2250원 정도 요 자리만 이탈이 없으면 괜찮게 움직일 수 있고요. 조금 길게 보실 분들은 2000원대까지 보셔도 되니까요. 그런 주요 가격대만 이탈이 없으면 여기서 고점에서 다시 한번 움직이다가 위로 갈 흐름이 더 나올 수 있는 그런 차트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자비스 이렇게 한번 봤고요. 오늘 보신 종목들 뭐 하락장이 이어지고 나서 주요 자리 다시 잡거나 아니면 거기서 슈팅 나오는 종목들 한번 둘러봤는데요. 항상 원칙과 기준 가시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후원해 주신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